이유아이엔에스유구입니다. 오늘은 제가 미니어처 만들 거 소개 신청이랑 짜장면 만들기를 할 건데요. 먼저 미니어처 만든 거 소개할게요. 돈가스 정식 별로 없어요. 다, 이거 떡꼬치 안 올리고 만든 거예요. 심심해서 그냥 만들었어요. 얘는 조회수가 구독자 오 명 특집으로 만든 케이크. 얘는 조회수 백 회 특집으로 만든 케이크. 네, 커터칼로 자를 거예요. 얘는 체리파이, 라볶이, 라볶이, 완두콩 스프, 화전, 되게 간단한 거, 떡국 친구랑 만든 거. 라면이 사라졌어요. 네, 이제 만들어 볼게요. 뭐였지? 아, 그래, 짜장면, 짜장면, 짜장면. 만들 거 준비물 소개할게요. 천점, 완두콩 토핑. 어, 이거 잘못 준비했네. 면발할 노란색 소스 이렇게. 예, 초콜릿 토핑 준비하셔서 고기로 또 올릴 거니까 고기 토핑 있으신 분은 고기 해도 돼요. 아, 그리고 메모지 판. 그리고 이쑤시개 준비하시면 돼요. 기다려. 조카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이쑤, 이쑤시개로 지금 핸드폰을 받치고 있어서 지금 손으로 닫고 있거든요. 잠시만요. 네, 이제 만들게요. 준비물은 서클판, 이쑤시개, 그리고 짜장 소스 갈색, 노랑 반죽, 완두콩, 토핑, 이거 천점, 오드락곤다, 호글레즈. 네, 먼저 짜장면 그릇을 만들 거예요.
조카 말하는 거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렇게 짜장 그릇을 만들어 주시고요. 또 천장을 좀 해서 이제 라면사리 토핑으로 하시는 분들도 괜찮아요. 음, 이건 돈가스 전식 샐러드 만들다가 묻은 거니까 네, 잘 그냥 잘 봐주세요. 제가 다 부서진 게 좀 많거든요. 연노랑색 만드세요. 초점이 오늘따라 왜 이리 안 맞지? 된다. 그냥 반죽을 길게 해서 동글동글 동그스름하게 네, 그냥 만드시면 돼요. 벌써 오 분이네요. 빨리 할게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자신이 만든 그릇에 짜장면을 담아주세요. 이렇게 하시고요. 음, 이제 짜장 소스를 만들게요. 이쑤시개랑 갈색이랑 오돌공도 골라야지.
아잉. 이게 완두콩 토핑이랑 오이 토핑 섞을 거예요. 보통 짜장 만들 때도 진짜 짜장면 만들 때도 그렇게 하니까 이거 먼저 열어놓을게요. 토핑 없을 때는 되게 좀 불편했는데 토핑이 있으니까 되게 편하네요. 조시개로 짜장 소스를 이렇게 연하게 하면은 초콜릿 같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시고요. 토핑이랑 완두콩 섞어주세요. 섞은 다음에 이 소스를 붓고 또 이제 토핑을 네, 올릴 거예요. 전 토핑은 안 올릴게요. 아, 토핑 안 올릴게요. 네, 여기서 짜장면 만들기 마치겠습니다. 끝.